오늘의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소식입니다.
함경남도 중앙도민회는 일월 이십육일 이북 오도청 중강당에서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른 정부 방침에 따라 대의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십일 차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염승화 중앙도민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으시겠습니다.
제칠십일 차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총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이 행사에는 염승화 도민회장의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전임 시군민회장님, 지구도민회장님, 산하단체장님을 역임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공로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흥남시민회 전 회장 김성웅. 귀하는 흥남시민회 회장 재임 중 남다른 애향심과 도민화합 및 향토사업의 기여한 공이 지대하므로 중앙도민회 제칠십일 차 정기총회에 즈음하여 도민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회장 염승화 드림. 수상자들에게는 공로패와 부상으로 손목시계 그리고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안변군민회 전회장 이상원 이하 동문. 공로패 강원지구도민회 전 회장 최재현 이하 동문. 공로패 경남지구도민회 전 회장 김도원. 내용은 같습니다. 공로패 중앙부녀회 전 회장 이영옥 이하 동문.
전임 시군민회장, 지구도민회장, 산하 단체장을 역임하신 분들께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염승화 중앙도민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임진년 새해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칠십일 차 총회에 참석하신 대의원님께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염승화 회장은 개회사에서 정든 고향 함경남도 땅을 밟으리라는 희망과 함께 각 가정의 행운이 깃들고 두루 평안하시기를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오늘 표창을 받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른 새벽부터 전국 각지에서 일찍 떠난 대의원님들, 또 칠십일 차 총회를 축하하기에 모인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진규 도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친애하는 함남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힘찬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도민사회를 이끌어가는 새 대표 도지사들의 뜻을 모아 올해의 사업계획을 확정하고 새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인 제칠십일 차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정기총회에 참석하여 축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진규 도지사는 축사를 통해 지난 사 년 동안 오랜 경륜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함경남도 발전과 후계세대 육성을 위해 큰 기여를 해주신 염승화 중앙도민회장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도정을 책임지고 있는 도지사로서 선출되는 신임 도민회장과 합심하여 도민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함경남도 도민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참석하는 하신 도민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안 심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대의원 총원 백오십 명 중 위임장 제출 스물두 분, 참석 백이십사 명으로 과반수 이상 참석으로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성기전 사무국장의 성원 보고를 시작으로 의안심의와 결산 승인의 건, 예산 승인의 건 등 감사 보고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이 원안대로 통과됐습니다.
찬성하십니까? 반대 없죠? 여러분 통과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임시의장을 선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민회의 고문이시고 전 분산군민회장을 지내신 김대종 회장님을 임시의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도민회 회칙 제칠 조 이 항에 의거 삼십팔 대 중앙도민회장 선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주홍 회장에 대해서 삼십팔 대 중앙도민회장에 찬성하면은 그것으로 손 들어주세요. 그 앞에 분 좀 나와서 저 좀 세보세요 좀. 다 들었습니까? 아이고 뭐 다 들으셨네. 예, 다 들으셨네. 감사합니다. 그럼 반대 있으면 손 들어주세요. 반대. 만장일치입니다.
또한 이주홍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이 제삼십팔 대 회장으로 만장일치로 선출됐습니다.
반대가 한 표도 없어요. 글쎄 말이죠. 예. <laughs> 그래서 아마 그만큼 아마 그 사이에, 오랫동안 사이에 우리 도민들로부터 많은 신뢰를 아마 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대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 당선을 선포합니다. 전임 회장께서 신임 회장의 도민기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염승화 전임 중앙도민회장님의 이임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삼십팔 대 도민회장으로 취임하는 이주홍 도민회장님께 함경남도 도민회를 맡기고 물러갑니다.
염승화 회장은 이임사에서 지난 사 년 재임 중 함흥학생 반공의거 역사서를 출판하고 이, 삼 세대들이 도민회 중추적 역할을 하도록 장년회를 만들었고 도민회 재정 안정을 위해 적극 노력했고 시군민회와 지구도민회를 방문해 청취하고 도민들의 화합과 단결에 온 정성을 다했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저를 도와 사 년같이 지낸 직원들에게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 시군민회, 지구도민회, 산하단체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 년간 수고하신 전임 회장님에 대한 공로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귀하는 제삼십육 대 삼십칠 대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 재임 중 탁월한 지도력과 높은 경륜으로 함경남도 도민사회의 화합과 단결에 기여하시어 함남도민회의 위상을 제고시키고 도민의 발전에 진력하신 공이 지대하므로 이에 도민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 이주홍 드림. 이주홍 제삼십팔 대 신임 중앙도민회장님의 취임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차기 도민회장으로 선임된 이주홍입니다. 임인년 새해도 벌써 일월 하순입니다. 금년도 설계하셨던 계획과 꿈이 모두 이루어지고 가정마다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함남도민의 선후배님들 중에는 능력 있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무거운 책임감도 느끼고 다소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즐겁게 성심을 다해 낮은 자세로 봉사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앞으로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 격려와 진심 어린 충고를 기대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함경남도 도민들과 염승화 도민회장님, 이진규 함경남도 지사님을 비롯한 모든 내빈들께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의 가정에 웃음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을 끝으로 제칠십일 차 정기총회를 마쳤습니다. 이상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소식이었습니다.